응?
근데 천재 나쁜 말이에요.
어?
천재는 천재란
안 해? 사십.
어, 사십.
말이 법이고.
아, 진짜. 오호, 사십.
좋아요. 방금 맞아요.
어.
나쁜 말이에요. 방금 전에 누가
응, 아무 소용 없어요.
천재는 천하장사의 죄송인 법이에요.
십이. 아, 저거 뭔지 알겠다. 이제, 이제 나 이, 이 게임 완전히 파악했다. 오, 사십.
사십.
다가 아니네.
사십 좋은 거임.
나를 위한 다가.
루가, 루가, 루가,
아무 소용 없어요.
루가, 루가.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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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십오, 여, 이십오가 있었네. 내 차례야.
고기 먹어야지. 맛있다. 아, 다른 거 말고 깃털을 줘.
음, 이거 십육.
어, 양이다.
아무 소용 없어요.
양. 양.
아무 소용 없어요.
양.
이 게임 뭔지 완전히 파악함.
아무 소용 없어요. 아무 소용 없어요.
십이야.
모든 양양 소동이요.
아무 소용 없어요.
나 오십이 점이야. 내가 가장 높아 지금.
이거 눌러봤자 아무 소용 없다는 거 알고 있지, 얘들아?
어. 오!
높은 거야.
의사가 사람인데 의사 미래에도
야, 하지 마!
아, 하는 건 안 돼.
의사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지 마.
아니면 로봇이 됐으면 좋겠어요?
십이야.
십이야 그나마 높은 거야. 오십이.
예.
어, 하지 마.
하지마.
자, 일단 침대 완성.
뭐야, 안 보여. <laughs>
육밖에 없다.
내 차례야. 음.
이거 하나 갖고
오히려 줄어들어요.
침대 완성. 멋진 침대, 침대 완성.
오히려 줄어들어요.
또 타고 갈 거야?
히히히. 오히려 줄어들어요.
안 돼요.
팔이 가장 낮다 지금.
키키.
어, 지금 상태로서 팔이 가장 낮다.
재밌다. 응?
팔,
정신없어.
바로
오히려 줄어들어요. 오히려 줄어들어요.
팔이 제일 낮다. 아, 내가 지금 제일 꼴찌하고 있잖아.
자, 육십육.
아이, 알았어. 오! 요, 요거. 아, 요가,
야, 하지 마. 야, 하지 마.
내가 가장 일 등이다. 히히. 내가 가장 일 등이다, 지금까지.
아니, 아니야, 너 구십구.
왜 나 육십육이야?
진짜? 반대로 말했어.
내가 그 다음 많다.
음.
꼬꼬가 어디 있니?
오, 이십오.
오, 이십오.
뭐야? 이거 뭐야? 팔십.
히히히히, 이십오. 음, 이십오를 찍기 위해 후사사.
그나마 나은 게 십.
이 그나마 십이 가장 나아. 주작?
아, 내가 지, 지고 있어.
주작? 오, 주작?
어, 내가 제일 이, 내가 두 번, 십육?
음, 주작? 주
이거, 이거 육십일이야, 십육이야?
나이스 칠십이. 내가 일 등이야.
십육이야, 십육.
내가 가장, 어, 형이 가장 이유인데 내가 이 등이다.
팔십일, 팔십오.